<clears throat> 네, 안녕하세요 구독자 형님들. 미더덕TV의 미더덕, 다시 2차 영상으로 왔습니다. 자, 오늘 22일 2차 영상 시작할 건데요. 1차에서 500개 스타트, 700개 마감해서 총 200개 수익 받고, 자, 요번 2차 영상도 최소 100개 목표로 한번 달려가 볼게요, 형님들하고. 일단은 시작하기 전에 형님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보시면은 저는 오늘도 다른 호텔 카지노 많은데 저는 이제 게임 진행 속도가 빠른 에볼루션 게이밍에서 진행을 할 겁니다, 형님들. 자, 오늘도 한번 조져 볼게요, 형님들. 자, 들어와서 요즘 저는 줄을 거의 안 탑니다. 줄을 안 타고 거의 퐁당 그림이나 원투원투나 투투투. 요즘에 중국점은 잘 안 보고 원매 위주로 하고 있습니다. 중국점이 요즘 통수가 굉장히 좀 난무해서 거의 원매 위주로 가고 있으니까 그림 보는 법을 많이들 물어보시긴 하는데 이게 솔직히 딱히 정해진 건 없어요, 형님들. 원래 자기가 그림 그리는 거고 또 그동안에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경험? 아니면 베팅하면서 느꼈던 약간 타이밍 같은 거, 그런 걸 토대로 하는 거기 때문에 어떻게 이거를 딱 정의해서 말씀드리기는 굉장히 애매해요, 솔직히. 그렇지만은 보통 이제 제가, 그러니까 일단 그러면은 제가 이제 베팅하거나 어떤 타이밍에서 내리고 올리고 줄을 타고 꺾고 이런 거를 제가 지금까지 영상을 꽤 많이 올렸거든요. 그런 거 보시면서 한번 직접 느끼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자, 일단 왜냐면은 보통 제 그 전에 영상들 보시면 줄 탈 때가 있고 안 꺾고 그냥 줄 탄다고 할 때가 있고 꺾는다고 할 때가 있잖아요. 근데 보통 저는 그 타이밍 물론 다 맞진 않지만 그래도 애지간하면은 거의 그 타이밍 다 맞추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이제 좀 많이 보시고 베팅 좀 많이 해보시고 그래야지 조금 감이 오실 거예요, 형님들 솔직히.
Six, 1, 6, 7, 7,
자, 아따 이 방도 그림이 그렇게 좋은 그림은 아닌데 저는 뱅커 갈게요. 뱅커 갑니다. 그리고 이 방 들어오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제가 처음에 왜 이렇게 신중하게 들어오냐면은 아무데나 들어가면은 진짜 개 털리면은 진짜 쭉쭉 털릴 때가 있기 때문에 일단 스타트가 조금 안 좋네요.
9 7, 9 7, 7, 7,
일단은 먹히고 들어가서 일단 봐볼게요.
Advisor.
줄이 또 올라올지 안 올라올지. 그냥 살짝 줄여서 한번 타볼게요.
가봅시다.
Bathroom plus. For the player is 8, bank 3, players
자, 좋다, 좋다, 좋다. 자, 갑시다.
Player.
전 여기서 저는 뱅커로, 예, 내립니다. 자, 원래라면 저는 이 줄을 타죠. 네, 줄을 잘 안 꺾어요. 꺾다가 사망한 적이 많아서. 근데 아까 1차전에서도 그렇고 꺾는 타이밍 기가 막혔죠.
Betting
예, 그래서 저는, 아, 근데 역시, 예, 역시.
Player has 9 with the bank 2, player has in the break 2. Plus
자, 이렇게 맨날 꺾는 게 성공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자, 줄을 소액만, 예, 다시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There are no 5 players.
자, 갑시다.
No more bets.
네, 어서오세요, 형님들. 예, 들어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좀 부탁드릴게요.
Player has 5 at the bank is 3 has to the player 4, the bank is 4.
자, 그렇지.
Player 5 and 3.
그렇지. 이걸 그냥 쭉쭉 탔어야 되는데, 예, 중간에 한 두 번 꺾으려고 개 지랄하다가, 예, 올라가 봅시다. 언제까지 주는지. 제가 볼 땐 많아봐야 한두 개 더 줄 것 같은데, 만약에 간다고 하면,
Betting 1000.
한번 타볼게요. 자, 꺾이고 타이 나오네요, 다행히.
For the players back or bank 7, player is 5 at 7. Player
전 계속 올립니다, 형님들. 예, 올립니다. 올립니다. 자, 우리 형님들 약간 지루하실까봐, 예, 제가 또 긴장감 넘치는 또 배경음악 살짝 깔았는데, 예, 또 마음에 드실지 모르겠어요.
Player has 5 at the bank is 6, 6,
자, 그렇지. 어따, 좋다. 자, 다시 올라갑니다.
Player
자, 지금 플레이어 줄이 굉장히 강해서 이거 줄만 제가 계속 꾸준히 탔으면은 지금쯤 목표치를 채우긴 했을 텐데, 예, 그것도 제 업보죠, 뭐.
Betting 10.
업보입니다. 예, 후회 안 해요. 타이 안 갔네. 아따. 7 좋고 6 괜찮아.
Player has 6 with the bank is 5, at the bank is 9.
픽처. 아따, 까비. 꺾였네요. 자, 꺾였고,
Player
저 여기서 약간 금액 좀 살짝 올려볼게요, 형님들. 예, 금액 살짝만 올려볼게요. 퐁당 줄 것 같아서, 예.
No more bets.
<clears throat> 한번 가봅시다.
자, 2.
Player shows 7 for the bankers, 3 for the banker.
자, 그렇지. 꺾었고, 그렇죠. 예, 이게 바로 승부수. 예, 타이밍 좋게 금액 조절을 했기 때문에 제가 어쨌든 수익을 지금 볼 수 있는 상황이 온 겁니다, 형님들. 자, 퐁당 안 갑니다. 저 banker 올려요. 아, banker래 플레이어 올려요, 형님들. 지금 플레이어 줄 굉장히 좋아요. 예, 기운이 강해서 저는 자, 꺾고, 그렇지.
Player has 6 and banker
그렇죠. 이거지.
My next no
이거죠. 자, 순식간에 50개 수익 보고 있고, 자, 여기서 저는 뱅커 가고 싶은데, 또 꺾다가 또 사망할 것 같아서 <clears throat> 하나만 더 볼게요. 하나만. 만약 여기서 플레이어 나오면 저 바로 banker로 꺾습니다, 형님들. 예, 풀 나오면 바로 banker로 꺾고 일단 하나만 더 올라가는 거 봐보도록 할게요.
Player has 7 banker shows 3x for the banker.
그렇지. 6이구나. 아따. 까비. 까비. 자, 여기서 저 승부 봅니다, 형님들. 예. 자, 승부 봅니다. 저 풀에. 자, 70 갑니다, 형님들. 승부 보는 거예요.
Betting time's over.
자,
Player has 4 bankers that is banker.
좋다. 느낌 좋아.
Time is 4.
타이. 아따, 까비. 타이 까비. 아따, 승부 좀 봤는데. 자, 이렇게 갑시다.
Betting time's over again.
자, 8 좋고.
Player shows 8 bankers 3 to natural
그렇지. 그렇지. 좋습니다.
Price
자, 요게 바로 클래스 차이죠, 형님들. 시작한 지 10분 조금 안 됐는데 수익이 벌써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모든 게임은 오래 하면 안 돼요, 형님들. 오래 하면 안 되고 보통 10분에서 15분 내외로 치고 빠져야 되기 때문에, 만약에 제가 베팅 금액이 더 컸으면 이미 수익을 받겠지만은 페어 나왔네요.
Betting time. Player has 4 banker shows 8.
페어 나와서 저는 banker 하나 더 올리겠습니다. 자, 먹은 것만 이렇게 갈게요. 먹은 것만.
All out of three free banker.
<clears throat> banker 하나 더 올립니다.
Betting time's over again.
자, 가자.
Player has 8 and banker shows 3 player to
자, 아따. 아, 퐁당 나오네.
Betting LL 23.
까비. 까비, 까비. 자, 다시 천천히, 올라가 봅시다. 천천히 올라갑시다.
What exactly? Your nickname? Never back to me.
<clears throat> 자,
Player shows 2, banker 4 3, banker wins 1, banker wins 6,
올라갔다 살짝 내려왔는데 괜찮아요. 예, 이렇게 다시 고롬 올라가면 됩니다, 형님들.
Plays river.
자, 지금 퐁당 계속 나오니까, 예, 퐁당줄 한번 타보죠, 형님들. 예, 퐁당줄 타보죠.
Was that a long time?
자, 한 개 더 갑니다. 예, 40개 갑니다.
Never back to me.
<clears throat> 6 좋고, 픽처.
Player shows 6 to the bank is 4 x and 3 to the river. Player wins 6.
그렇지. 느낌 좋았습니다, 방금.
Betting
자, banker 갈 때는, 왜냐면 지금 플레이어 기운이 좋잖아요. 예, banker 갈 때는 조심스럽게 소액만 이렇게 가고, 풀 갈 때 살짝살짝씩 금액 올리면서 가도록 할게요.
Well done,
일단은 퐁당 한번 타볼게요. 예, 퐁당 줄 계속 이어지니까 한번 끊길 때까지 타보고, 끊기면 거기서 그림 한번 다시 봐보죠, 형님들.
You tell me
자, 끊기네요, 여기서.
Player has 9 and banker shows 5 3 10.
예, 끊겼고, 자, 전 여기서 뱅 갑니다, 뱅.
Player wins signature 9 6. Plays river. I came, it was already like that.
자, 뱅 갑니다. 금액 올립니다. 바로 50발 갑니다. 갑시다.
Yeah, sure. Never back to me.
자, 지금 플레이어에 굉장히 몰렸습니다. 줄 탈라고 개새끼들.
Player has 9 and banker shows 6 9 as well.
괜찮아요. 타이, 그렇지, 괜찮고. 타이 괜찮고.
Plays river.
자, 요럴 때는 저는 <clears throat> 그림을 새로 그려야 되기 때문에 퐁당이 끊겼다는 거를 생각하고 가겠습니다. 풀에 갑니다.
That's very close.
가자. 자, 왜 그러니?
Player has 1 banker shows 2 banker 6 3 10, banker wins 2 river.
아따, 진짜 못 올리네. 이걸 왜 못 올려?
Why would I do that?
아따, 정말 사람 정말. 자, 갑시다. 풀 갑니다. 50발 가요.
In the last 10 games we hit 2 10. Many times.
자, 형님들, 저 담배 하나만 피도록 하겠습니다. 예, 계속 제자리 걸음이 조금 힘들긴 하네요. 2차전.
It is 9 to the bank.
그렇지, 가지고 와.
Player wins signature 9 over blinds.
자, 승부 잘 봤죠, 형님들? 요게 바로, 예, 승부수죠, 승부수.
So you think at first it was one of the most difficult?
자, 다시 수익으로 올라왔고, 이걸 퐁당을 계속 타냐 마냐인데, 아.
I'm sorry.
자, 소액으로 퐁당 타볼게요, 형님들. 예.
Never best
왜냐면 지금 풀 계속 올라올랑 말랑 이러는데 계속 뱅커가 한 번씩 내리거든요. 쉽게 쉽게 지금 안 가기 때문에 픽처.
Player shows 5 and banker shows 9 banker signature 9 over 5.
그렇지. 갖고 오시고. 자, 순식간에 이제 고지가, 예, 코앞입니다, 형님들. 자, 이렇게 갑니다.
You can ask anything Of 1 to 1,000 $1. Betting time is
자, 콩당 깔끔하게 먹자. 응? 예쁜 누나. 9 좋고 픽처 줘라 나.
For the player 6, the banker has 5.
아, 씨발년. 괜찮아.
This time 7 seconds.
타이 괜찮고. 아, 다행이다. 일단 수익은, 자, 목표치 채웠습니다, 형님들. 목표치 채웠고 조금만 더 가볼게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가보죠. 자, 목표치는 채웠습니다, 형님들. 보셨다시피.
Never bet.
저는 무조건 채워요, 목표치는. 네.
Lying about 1.
근데 이렇게 방금처럼 조금 욕심 부리다 조금 부러질 때가 몇 번 있긴 한데, 네, 괜찮아요.
Player has 4 banker, banker shows 7 banker banker 3.
한번 가보죠.
Banker wins the 5 banker
까비, 까비, 까비.
Betting time. Yes, you're right, I'm lying. I'm not interested betting.
요번에 58 갑니다. 목표치 채웠기 때문에 저는 그냥 좀 더 노는 거예요, 형님들. 예, 왜냐면 1차에서 이미 2차의 수익 목표까지 봤기 때문에 그냥 놀고 있는 겁니다.
For the player 7, banker shows banker wins the banker, banker wins
걱정하지 마시고. 픽처. 아, 여기서 9가 나와? 아따, 줄 올라가는 것 같은데. 어떠.
You're funny though.
자, 짜투리만 한번 가보자. 자, 짜투리만, 예, 본전 냅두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Player shows 8 for the banker is the banker is 5 to matches 5.
자, 까비, 예, 까비.
Place
<clears throat> 자, 요번에 금액, 예, 승부 좀 볼게요. 예, 갑시다.
Betting time is every
팔 꺾어라.
Player has deck and banker shows 2, 5 and 2 match another race 3.
아, 씨발. 다시 또 내려가네요, 형님들. 예, 다시 또 내려가네요. 자, 금액 좀 올리기로 하죠. 예, 다시 올라갑니다. 예, 걱정하지 마시고, 예, 시드머니 충분하니까, 예, 다시 올라가면 됩니다.
Banker 5 that's Never bet
자,
Player shows 5, banker has 9, banker was makes another 5.
힘드네, 힘들어.
Betting time. 5 and shape.
힘듭니다. 살짝.
Welcome to Standard Time Betting.
자, 조금 더 놀아보려다가, 예, 갑자기 또 지금, 예, 밑바닥으로 내려왔죠.
Schedule. Never bet.
괜찮습니다. 그래도 올라가면 돼요.
Player has back of the pair jacks and they for the banker. Banker wins matches 5 banker 8 and chance.
와, 나 돌아버리겠네 갑자기.
Betting time.
100개 갈게요. 100개 가고, 100개 갑니다.
Not allowed to share.
<clears throat>
White man 4. Never bet good.
자, 가봅시다. 구 꺾어라.
Player has 4 and Blanca shows 5 and the flicker. To Blanca was a 5 and
와, 씨발 진짜 돌아버리겠네.
5 10.
아따 왜 이러지? 갑자기 또 왜 이러지?
All right.
와, 엄마 돌아버리겠네. 다시 100개 가요. 자, 어허, 이러면 곤란한데. 아, 아까 거기서 멈췄어야 되는데 지금 연패 장난 아니죠, 갑자기. 예, 그림이 좀 약간 족같아졌어요, 형님들. 어허, 참, 참.
Player has 6 and Blanca shows 6 as well as 5 and flicker.
자, 타이. 타이 나왔고. 저 풀 갑니다, 형님들. 그냥. 자, 사람 또 살짝 승질나게 하네요, 이 누나. 쳐 쪼개져, 지금 씩.
Betting times everything
씩 쪼갭니다, 지금. 구 좋고, 나 픽처 줘라.
For the player is 9, Blanca has 7 player cash remaining by 7.
그렇지. 각광. 각광.
Betting
자, 풀 올립니다, 다시. 자, 요렇게 갑시다. <clears throat>
What do you think I was 30? Betting times everything.
자, 가자.
Player shows 5, Blanca has 2, Blanca 5 and 4 by 1.
자, 꺾고, 그렇지. 꺾었어. 꺾고 또 꺾고, 그렇지. 두 번 연속 꺾어버리죠. 좋아요. 자, 여기서 저는 뱅을 가고 싶은데, 자, 풀 다시 갑시다.
I doesn't bet. Did you come with 4 plus 2?
풀 갑니다.
No, nothing. Never bet good. Player has 4, Blanca set is 4 as well as the cat flicker.
4.
Blanca was a 4 by 6.
아하, 날 꺾네. 금액 조절 잘했죠, 그래도. 금액 조절 잘했습니다.
Time shows out 10.
자, 여기 타이도 괜찮고, 이렇게 갈게요.
No, I know. Never bet good.
자, 올라가자.
Player has 2 and 4 to Blanca has 5 and 7.
그렇지, 꺾고. 좋다.
Flicker 4 to Blanca is 4.
아, 씨볼.
5 and 5.
아. 와, 쉽지 않네. 쉽지 않어. 쉽지 않어. <clears throat> 자, 아직 괜찮아요. 아직 올라갈 수 있는, 예, 머니가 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Cash or best
올라가면 돼요.
Player has banker for the pockets 3 X the for the player and player the
자, 그렇지. 갖고 오고, 갖고 오고.
The nice show the 5. Place your bets.
자, 사이드도 가지고. 자, 1 2 1 2.
The last one games player 1, and we have one playing the last 10 game.
자, 이렇게 갑시다.
Betting time is over.
자, 1 2 1 2 가자.
Player shows banker, banker has 4 4 2, 3 the player is 4 6.
자, 꺾었고 picture. 그렇지. 가지고 오세요. 가지고 오세요. 예, 페어까지 먹어서 순식간에 본전까지 왔고.
Place your
자, 여기서 이제 금액 살짝 낮추면서 다시 천천히 올라갑니다. 지금 본전 왔기 때문에 그렇게 또 무리할 필요 없어요, 형님들.
betting time is over.
예. 자, 9 꺾어.
Player has 2 for the pocket 8 with the pair 9, and the 8.
아따, 그나마 페어가 살려주죠.
Place your bets.
자, 페어. 자, 페어 덕분에 조금 살긴 했습니다, 그나마.
Betting time is over.
<clears throat> 자, 다시 연승 가도록 하겠습니다. 7 좋고.
Player has 7 for the pocket 6 and player with 5
그렇지. 자, 순식간에 다시 올라와 버렸고.
Place your bets.
자, 다시 저는 풀 갑니다. 자,
Now we're back to
아까 전에 그냥 100 수익 딱 봤을 때 빠졌어야 되는데, 지금 다시 내려갔다가 어쨌든 올라왔습니다, 형님들.
For the player is 8 and banker shows 4 4 1, and 4 4.
8 좋고. 그렇지. 갖고 오세요. 자, 50 수익 바로 받고. 자, 뱅 갑시다. 뱅 갑시다. 요렇게 갑시다, 형님들. 예, 요렇게 갑시다.
Now we're back to
가자. 요거 먹자.
Player has 2 for the pockets 1 8.
그렇지, 꺾고. 나도 꺾이고.
Banker wins 6 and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다시 올라왔습니다.
place your bets.
자, 요거 어떻게 보면은 마지막 베팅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뱅 가자. 자, 그림 예쁘게 주세요.
Now we're back to
자,
and player sides 4 banker has banker the pair 5 6 and player wins 7 and 8.
페어 먹었고, 일단 페어 덕분에 조금 살긴 했죠. 예, 조금 살긴 했습니다.
Betting 10 place your
자, 풀 갑니다.
Bash right call
<clears throat> 자, 지금 딱 본전 냅둬 두고 베팅을 했습니다, 형님들. 6 괜찮고 꺾고, 그렇지.
Player has 6 to the bank is 1 for the bank. 1 6 7.
자, 수익 딱 다시 100 수익 받고, 예, 짜투리 잘라낼게요, 형님들. 자, 저는 뱅 갑니다. 짜투리 잘라냅시다. 자, 이렇게 하면은, 예, 딱 100개 수익 맞춰서, 예, 자, 뱅에 갔습니다, 형님들.
Player betting 5,000. Player shows 9 for the bank at 6 to
자, 깔끔하게, 예, 퇴장하면서 100개 수익 보고 깔끔하게 퇴장하면서, 예, 그래도 결국에 아까 좀 많이 내려갔다가 금액 조절하면서 연승하면서 결론적으로는, 예, 다시, 예, 목표치를 달성했습니다. 아까 한 12분인가 그 정도쯤에 수익을 원래 목표치를 채웠다가 더 놀아보려고 염병하다가 내려갔다가 사망할 뻔하다 다시 올라왔습니다.
Player has 8 to the bank
여기서 교훈이 뭐냐?
6, shows 5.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예, 길게 치면 안 돼요.
Place right.
빠질 때 빨리 빠져야 되기 때문에 저도 어떻게 보면은 오늘 평소보다는 조금, 예, 길게 한 거죠. 자, 다시 올라왔고, 이렇게 되면은 지금 이제 몇 연승이지? 4연승이죠? 예, 2차까지. 어제 2, 3차, 오늘 1, 2차 해가지고 4연승 가고 있고, 자, 3차에도, 예, 수익 꼭 보면서 연승 쭉 이어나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Player has 8.
자, 잘 보셨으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저 2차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미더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형님들.